이와 같은 영역이 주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서 여기에서 누구 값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y-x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찾아달라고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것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찾을 때 이 그래프를 먼저 그려야 됩니다. 그래프를. 자, 어떻게 그리냐면 x가 0보다 크다. X가 0보다 크다는 쪽은 이쪽 영역이에요. 1사분면입니다. 여기에 0,0이고요. 그쵸? 자, 1사분면. 자, 그 다음, 아니, 이만큼 영역이에요. 이만큼 영역. 그쵸? Y가 0보다 크다. X가 0보다 크면서 y가 0보다 크다는 것은 이쪽 영역으로요. 즉, 1사분면 쪽. 여기 라인을 포함하면서 등호는 있으니까요. 아셨죠? 이쪽 영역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자, 그렇다면 다시. 자, 그리고 나서 요거 두 개가 어느 영역을 나타내는 거야? 이렇게 영역을 나타내는 거라고요. 아시겠죠? 됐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직선 그래프를 그리겠습니다. 자, y는 3입니다. 여기 3이 되어 있어야 되고요. X가 2만큼 증가하다가 하나, 둘, y는 3만큼 내려가야 돼. 하나, 둘, 셋. 마이너스 3이니까, 그쵸? 그래서 이 점과 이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 그려져야 됩니다. 이렇게 됐는데, 자, 뭐 여기 등호가 있으니까 다 실선을 그리면 됩니다. 그쵸? 됐어요? 자, 그런데 그러면 얘하고 얘가 동시에 만족하는 영역은 어디냐면 현재 어디예요? 이 영역이라고요. 어디? 이 영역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알겠어요? 괜찮죠? 자, 이쪽 영역을 이야기하고 있는 건데 이것의 최대값과 최소값, 그래서 이 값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우리가 y-x의 최대값이 k 또는 최소값이 k라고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그쵸? 그럼 얘를 뭐라고 쓰는 거야? Y는 이라고 쓰면 x 플러스 k가 되겠죠. 그럼 k 값이 0일 수도 있잖아요. 그쵸? K 값이 0이라는 것은 0,0을 지나면서 y는 x라는 직선의 그래프가 그려지는 겁니다. 그쵸? 자, 그래서 어떻게 된 거냐면 이런 직선의 그래프가 그려진다고. 이때가 지금 이렇게 그려지면 k값이 0이라고요. 그쵸? 자, 이 k값이 최대값이 되려면 k값은 결국엔 누구예요? y절편이죠. 그쵸? 맞아요? 이 그래프에서 y절편이잖아요. 그쵸? 그러면 이 값이 어떤 것을 만족하면서 이 영역, 이 안쪽에 있는 그래프, 이 색칠되어 있는 부분을 만족하면서 최대값을 갖는다. 그럼 이 k값이 어떻게 돼야 되냐면 y절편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느냐 한번 보는 거예요. Y절편이 계속 올라가고 있죠? Y절편이 계속 올라가고 있죠? Y절편이 어디까지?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그쵸? 색칠된 영역. 그래서 여기 값이 얼마예요, 지금 현재?
여기 값이 얼마예요? 1, 2, 1, 2, 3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 K값이 언제가 가장 크냐면 3일 때가 가장 큰 값입니다. 최대값이. 그러면 K값이 어디까지 내려갈 수 있느냐? 찾아보는 거죠. 얘가 어디까지 내려갈 수 있니? 너는 계속 내려가네, 계속 내려가네, 계속 내려가네. 어디까지? 여기 계속 색칠한 부분 영역을 닫고 있죠. 그쵸? 어디까지? 만약에 여기까지 가면 색칠한 부분 만나요? 안 만나요? 안 만나죠? 그러면 만날 때까지 여기까지 내려갈 수 있어요. 그쵸? 어느 점을 만날 때까지예요? 지금 요 점이 뭐예요? X가 2,0이 될 때까지 내려갈 수 있습니다. X는 2, Y는 0. 그래서 X는 2, Y는 0을 대입하면 K값은 얼마예요? 0은 2 플러스 K가 돼서 K는 마이너스 2가 되겠죠. 그쵸? 이때가 뭐가 되는 거야? 최소값이 되는 겁니다. 여기 값이 최소값이 되는 거죠.